Thank you. 주차는 여기다 하고 아마 걸어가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시간을 적나봐요. How much?
One hundred one person.
입장료 오천 원이랍니다. Entrance fee. 워터 스포츠는 가능한가 봐요. Thank you. 아, 사람이 일단 정말 없네요. 조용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검색도 안 해보고 뭐가 있다길래 그냥 떨어지는 폭포 구경하려고 왔거든요. 근데 뭐 그런 게 아닌가 봐요. Activity가 있나 봅니다. 깊이가 삼 미터고요. 뭐 여기 와서 activity 조금씩 할 수 있나 보네요. 뭐 자전거 타는 거 정도? 하나씩 페인트 발라놨어요. 돌에다가. 놀랍습니다. 일단 위쪽까지 쭉 올라가야 되는 그런 코스인 것 같은데 상당히 험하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뭐 좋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바호 첫 번째 어, 계곡인데 백사십 미터 더 올라가야 된대요. 계단. 그리고 길이 안 좋아요. 여기가 여기가 첫 번째인가 봅니다. 첫 번째 랭크. 물이 깨끗하지가 않네. 어, 물은 차가운 편입니다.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라. Wow. 슬리퍼 신으면 더 미끄러워서 맨발로 갑니다.
Em
Ja, vielleicht mitten auf dem Streifen, ne? Vielleicht mal mitten auf.
여기가 이번 lake고 삼 번 lake는 오백 미터 해봐야 됩니다. 세 번째 lake 이거 오백 미터인 줄 알았는데 오십 미터네요. 한번 가볼만 하겠어요. 한국인의 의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맨발로 갑니다. 인생 뭐 있나요? 그냥 갑니다. 땀 막 쏟아지고 있는데 가볼게요. 여기는 러시아 사람들이 훨씬 더 많네요. Wow. 아, 바로 앞이네요. 내려가는 길이 이게 따로 있거든요. 갔던 길 아니고 다른 길입니다. 근데 말도 아니에요. 지금 사다리 타고 기어 오르고
Huh?
무슨 기판도 이런 기판이 없습니다.
Here, No, the other one was easier.
와, <laughs> 줄 잡고 내려가네. 미치겠네. Very danger. <laughs>
You can do it. No choice.
온전한 길에 다다랐습니다. 포나가르 사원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포나가르 사원에 왔습니다. 음, 여기 바로 있었던 와, 굉장히 멋있네요. 돌로 만든 무슨 양식인데 South East Tower라고 합니다. 불난 적이 있었나 보죠? 여기 엄청 검하네요. 어, 뭐 되게 웅장합니다. 와, 신식 건물과 고대 양식이 혼잡하네요. 내부로 와, 진한 향 냄새가 나네요. 다 화재가 났었나? 뭐지? 사우스 타워 있고요. 이렇게 한 바퀴가 돌면 끝입니다. 어, 현지 맛집이라고 하는 라칸 라칸에 왔어요. 여기 뭐 숯불구이 고기 먹는 데거든요. 위생이 안 좋다고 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그러면 일단 포크는 칠만 동이네요. 그 다음에 새우는 십이만 동, 소고기는 십만 동이라서 소고기 하나 돼지고기 하나 시켜볼게요. 사이공 보틀인데 만동합니다. 사이공 보틀로 하나 먹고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현지인 맛집이라서 그런지 사람, 어, 현지인도 많고요. 중국 사람도 되게 많습니다. I ordered 사이공. 찍어먹은 소금, 그다음에 이거는 간장인 것 같아요. 어, yes. Thank you. 맥주가 나왔어. 맥주 일단 먹어볼게요. 오백 원이면 진짜 싸네요. 만박.
Fried rice garlic입니다. 양이 되게 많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진짜 맛있어요. 맥주는 두 병째. 이거 한 병에 구백 원이에요. 너무 행복합니다. 뭐 몇 점 되진 않지만은 저는 돼지고기 좋아하기 때문에 돼지고기를 한번 구워서 먹어보고 맛있으면 한 잔씩 더 시켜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와, 이 garlic rice 진짜 맛있어요. 드세요. 스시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스시 불이 지금 덜 붙었어요. 덜 붙어가지고 불이 이렇게 타오르고 있는 상태거든요. 불이 타오르면 타기만 하고 익진 않아요. 완전히 스시 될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
I'll be back.